시험 잘 봤어?
아이디어는 내가 내고 돈은 이자가 내고 사온 건 덕호야.
우와, 케이크다.
왜 울어? 시험 망쳤어?
그게 아니라 행복해서. <laughs> 나 오늘 완전 행복하니까 소원 빌어야지. 이따가 도깨비 아저씨랑 꼭 영화 보게 해주세요. 팝콘도요. 꼭이요.
왜 그러고 있어?
네?
네 소원 이뤄줬어.
잠깐만요. 방에 가방만 놓고 10초만요.
괜히 소리 지르고 해서 사람 곤란하게 만들지 말고 무서우면 말해.
이거 봐. 영화관에 내린 첫눈.